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오늘도 5G, IT 섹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시장 모두 큰 폭의 조정을 받았는데요. 특히 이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는 코스피에 비해서 좀 덜 빠졌거든요. 그런데 이제 시장 분위기가, 투자 심리가 코스닥 시장으로 이어지면서 매도가 매도를 부른 상황. 특히 이제 바이오 종목 중심으로는 이제 투매까지도 연출되는 그런 상황인데, 뭐 이유가 어떻든 간에 오늘 과매도라고 봐야 되겠고요. 내일 정도면 어느 정도 하방 경직을 유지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편으로 5G 섹터 같은 경우는 좀 의미가 있었습니다. 오늘 장 초반 혹은 이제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흐름이었죠. 알에프텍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이제 강조를 많이 해드렸죠. 알에프텍의 어떤 역할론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알에프텍을 중심으로 해서 에프알텍도 그렇고, 여하튼 간에 5G 전반으로 좀 매기가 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인데, 시장이 이제 눌리면서 시장 전반이 이제 무너지면서 후속 매수세가 따라주지 않는 모습이고요. 또 뭐 나름대로 어떤 그 실망 매물, 경계성 매물 이런 것들도 출현이 됐다고 봐야 되겠죠. 자, 화면 보시면 싸게 2등주를 사지 말고 비싸더라도 1등주를 사라라는 표현을 써놨는데요. 오늘 제가 이제 회원분하고 이제 통화를 하면서 삼성전자를 분명히 사라고 그러는데 자꾸 이제 하이닉스 혹은 이제 LG전자 쪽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양날의 칼입니다. 철저하게 기술력과 자본력을 바탕으로 그들이 꿈꾸는 것은 결국은 독과점입니다. 그러니까 후발업체들이죠. 기술력이라든가 자본력이 미달업체 되는 기업들은 이번 이제 4차 산업혁명 과정 속에서 결국은 이제 소멸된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자, 5G 테마 두 가지 유리한 환경. 일단은 이제 앞서 얘기한 대로 사실 그 5G 테마는 IT 섹터가 조정받는 환경 속에서 올라갔다고 했어요. 물론 이제 반드시 IT가 조정을 받기 때문에 다시 5G 쪽으로 이제 매기가 확산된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일단은 그동안에 우리가 흐름 혹은 정서로 감안해서는 아무래도 유리한 환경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IT 섹터는 오늘 삼성전자가 제법 빠졌죠. 삼성전자의 재채기가 IT 전반으로는 뭐 소나기로 그 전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잠시 안내 말씀드리면요. 이번 주 강연에는 일요일날 청담동 리베라 호텔에서 개최가 됩니다. 특히 이제 그 연말 장세를 대비한 전략과 그다음에 내년도 장세 전망 그리고 주도주 논리를 중심으로 해서 강연을 개최할 예정이고요. 좀 이렇게 힘들 때일수록 좀 많이 참석들 했으면 좋겠어요. 주가가 많이 오르면 많이 오시고 주가가 좀 침체하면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이럴 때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봐야 되겠고, 여하튼 간에 어떤 그 저희 강의를 통해서 많은 영감들을 얻을 거라고 저는 또 확신합니다.
자, 그 시간이 되신 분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5G IT 핵심 전략. 먼저 5G 섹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제도 유사한 얘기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5G 섹터 같은 경우는 케이엠더블유 기준으로 그동안에 계속 매도 우위였어요. 아직까지도 그 연장선상으로는 이제 해석을 하고 싶은데, 그동안에 계속 매도 우위에서 매수 매도 균형점을 찾아가는 과정이고, 그 다음에 앞서 얘기한 대로 이제 그 알에프텍 혹은 에프알텍 혹은 이제 RFHIC 이런 것들은 매수 우위로 좀 전환되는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조금 안타까운 것 같아요. 오늘 알에프텍 같은 경우 이제 뭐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지만 나름대로 거래 수반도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연장선상에서 5G의 천병을 이제 알에프텍이 만나고 그랬죠. 에프알텍은 제가 좀 조심스럽다고 얘기했어요. 왜냐면 이거는 세력주입니다. 예, 세력주기 때문에 등락이 굉장히 커요. 그런데 바닥을 찍고 올라간다면 오히려 굉장히 에프알텍이 탄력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두 번째 이제 IT 섹터의 조정은 그동안 흐름으로 봐서는 이제 5G의 유리한 환경이라고 봐야 되겠고, 어찌 보면 이번에 그 5G의 조정이 IT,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IT 섹터가 오르면서 사실 5G 섹터가 공교롭게 조정을 받았거든요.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좀 오늘 음봉이 좀 커요. 삼성전자가 뭐 결국은 된다고 보지만 여하튼간에 삼성전자가 제법 좀 조정을 좀 봐준다면, 최소한 기간 조정에 돌입한다면 5G 쪽으로 시장은 항상 대안을 찾아가거든요. 그러니까 5G 쪽으로 매기가 이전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종목들 먼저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요거는 이제 전에 만들어 놨던 자료예요. 여기 보시면은 그 위에 종목이 이제 당연히 삼성전자고 아래가 이제 케이엠더블유거든요. 케이엠더블유가 조정을 받은 이유는 뭐 여러 가지 논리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삼성전자 혹은 IT 섹터 쪽으로 매기가 집중이 되면서 소외가 된 거죠. 올라갈 명분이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앞서 뭐 반복적으로 말씀이지만 5G 같은 경우는 IT가 조정받을 때 유리한 환경이에요. 오늘 IT가 전반적으로 좀 조정이 폭이 깊어졌기 때문에 앞으로 5G 섹터 쪽으로 좀 유리한 환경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그 알에프텍입니다. 알에프텍이 그동안 매도 우위에서 뭐 요 시점, 지난 그 8월, 9월 달이죠. 9월 달에 이제 매도 매수 균형점이라고 보고, 그 이후에 이제 그 매수 우위로 전환되는 시점이에요. 이거는 제가 아침에 그냥 그 차트 본 김에 캡처를 잡아놓은 거거든요. 아침만 하더라도 굉장히 좋았죠. 한 4% 가까이, 5% 정도 올랐는데 굉장히 좋았고, 거래량 수반도 좀 제법 이루어졌어요. 여기 표시한 것은 뭐냐면 이렇게 지지선 때죠. 결정적인 지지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결정적인 지지선에서는 적은 거래량으로 매도세를 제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지지선대에서 거래가 많으면 거의 못 갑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수급을 분석할 때 차트라는 것은 우리가 수급을 분석한다고 그랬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알에프텍 차트였고요. 다음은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죠. 여하튼간에 케이엠더블유 지금 알에프텍이 맨 아래에 있습니다. 알에프텍은 3개월 이상 조정을 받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준비된 상태에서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오이솔루션은 고점 대비해서 3개월 충분히 조정받았어요. 그래서 가격 조정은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는 거죠. 이후의 조정은 이제 여진으로 해석해야 되고, 케이엠더블유는 아직까지는 조금 무리가 좀 있습니다. 그렇게 좀 우리가 파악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이제 RFHIC죠. RFHIC는 핵심 논리가 뭐냐면, 제가 이제 5G를 얘기할 때 장비의 한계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장비의 장단점이 되겠죠. 장비는 특징이 짧은 시간에 굉장히 많이 가파르게 올라요. 근데 조정이 굉장히 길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이 RFHIC 같은 경우는 이제 부품이죠. 질화 갈륨 기반 이제 트랜지스터죠. 부품, 소재, 재료 이런 것들이 이계질이 좋다고 그랬어요. 굉장히 뭐랄까 흐름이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 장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이나믹하다면은 재료, 부품, 소재 같은 경우는 좀 안정적인 흐름이라고 이제 보는 거죠. 지금 조정기니까 아무래도 부품, 소재, 재료 이런 것들이 유리하다고 봐야 되겠죠. 기존에는 이제 실리콘 기반 LDMOS라고 그러는데 실리콘 기반 트랜지스터에서 이거는 4G 시대죠. 5G 시대는 이제 질화 갈륨 기반 트랜지스터가 이 대세라는 거죠. 이 실리콘 기반 트랜지스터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뭐, 그러니까 스위칭이라고 하죠. 스위칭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소형화 차원도 그렇고, 특히 이제 고주파대에서는 성능이 뭐 굉장히 차이가 크다고 하더라고요. 뭐 1000배 이상 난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RFHIC가 질화 갈륨 기반 트랜지스터의 어떤 그 표준화를 이끈다. 표준화라는 것은 결국은 독점을 의미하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이 좋아지면서 투자 회수권에 진입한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냐면 질화 갈륨 on 다이아몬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이아몬드의 질화 갈륨을 얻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차세대 기술인데 이걸 개발했다는 거죠. 나중에는 또 이쪽으로 다 옮겨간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제도 뭐 말씀드렸지만 영국의 엘리먼트 6로부터 다이아몬드 웨이퍼 공정 및 설계 기술에 지적 재산권을 취득하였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 RFHIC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역동성이 있고, 우리 사람 나이로 따진다면 젊은 시대죠, 젊은 시대. 예. 안타깝게도 이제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노화된 시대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이노와이어리스입니다. 이노와이어리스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에요. 이노와이어리스는 제가 이제 이 주봉입니다. 주봉. 주봉 보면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이런 흐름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러다가 막판에 이제 그 저점의 기울기를 체증시키죠. 이노와이어리스는 소프트웨어예요, 소프트웨어. 장비가 아니라 소프트웨어입니다, 소프트웨어. 보시면은 무선망 최적화 소프트웨어죠. 이게 이제 매출의 뭐 47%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트워크 시험 장비, 요게 이제 매출의 34% 차지하고, 그다음 스몰 셀은 이제 소형 기지국을 의미하는 거죠. 이노와이어리스 역시도 내년도 2020년도 이후 이제 본격적인 투자 회수 구간에 접어들어요. 그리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런 소프트웨어 업체들은 유지보수료를 많이 받습니다. 유지보수료를. 그것도 우리가 어떤 핵심 가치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에프텍을 먼저 보도록 하죠. 오늘같이 주가가 좀 전반적으로 많이 빠지는 날은 방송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막 지치고. 그런데 이제 기다리신 분들이 계시고, 또 제 방송을 통해서 이제 그 좀 위안이 된다고 이제 보는 거죠. 나름대로 소명 갖고 하고요. 하여튼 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시고, 물론 이제 강의장에 오고 이런 것은 절박함이 모여서 하는 거예요. 절박함들이. 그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께서 좋은 내용으로 아주 멋있는 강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에프텍 좀 안타까워요. 거래 수반도 굉장히 양호했고 고점들이 좀 밀리죠. 이런 것들은 뭐 크게 의미는 없어요. 하여튼 흐름이 이제 그 뭡니까? 흐름이 그동안 매도 위에서 매도면서 균형점에서 매수 위로 반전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알에프텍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에프알텍. 에프알텍은 세력주인 거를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에프알텍은 이제 거래가 좀 끊겨졌어요. 그 눈치를 본 거죠. 소심한 거죠, 주식이. 알에프텍도 뭐 흐름 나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RFHIC 보도록 하죠. 그래서 RFHIC도 오늘 뭐 오전장만 하더라도 좋았는데 전반적으로 시장이 무너지면서 같이 밀리는 것 같아요. 뭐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양봉 하나를 좀 제대로 만들어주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꺼리들이 많아 있다는 거 RFHIC 같은 건 이제 4분기 실적 turnaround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향 어떤 그 대형 수주 이런 어떤 모멘텀이 발생된다면 반전시키고, 우리가 이제 지금 5G 섹터를 7종목을 말씀드리죠. 7종목을 말씀드리는데 같은 패밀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 7종목 중에서 하나의 영웅이 탄생되는 거죠. 자기네 어떤 그 개인기라고 할까요? 개인기를 바탕으로 해서 국면을 돌파해주면 다른 이제 후발업체들도 다른 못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은 다 끄집어 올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노와이어리스. 자, 이노와이어리스도 그 길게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노와이어리스는 소프트웨어 비중이 굉장히 크죠. 자, 케이엠더블유. 일단 이제 묶어서 케이엠더블유는 묶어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하여튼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안타깝지만 제 입장에서는 사실 제 느낌을 그대로 반영을 시켜야 되겠죠. 조금의 추가 하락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와서 따라 파는 것은 뭐 의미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오이솔루션도 괜찮습니다. 선조정을 충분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월봉 보면은 3개월 조정 받았기 때문에 이게 뭐 크게 추가적으로 빠질 가능성은 좀 적지 않나 싶습니다. 서진시스템. 자, 서진시스템도 뭐 흐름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출발할 수도 있었어요. 여기서. 그런데 이제 5G 전판이 흐름이 무너져 버리니까 안 되는 거죠. 뭐 그것은 뭐 바이오 섹터도 마찬가지고 IT 섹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조정을 받는 환경에서는 IT 섹터가 도약하기가 쉽지가 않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IT 섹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냐면 10년 설비 투자 사이클이에요. 우리가 주글러 파동이라고 하고요. 굉장히 잘 맞습니다. 제가 이거는 예전에는 사실 잘 공개를 잘 안 했던 거예요. 나름대로 굉장히 아끼는, 이거는 사실 그 전 세계에서 저만 갖고 있는 얘기거든요. 전 세계라고 그렇고 국내에서는 그렇죠. 주가에 이제 1989년도 주가 고점이었죠. 근데 고점에서 제가 짧게 말씀드리도록, 빠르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1989년에서 정확히 10년 후면은 1998년이에요. 그리고 1998년에서 바닥을 찍죠. 1998년에서 정확히 10년 후가 되면 2007년이죠. 정확히 고점이 나오고 2007년에서 정확히 10년 후가 되면 2016년입니다. 이것도 정확히 바닥이에요. 지금 삼성전자가 올라서 지수가 올라간 거지 나머지 뭐 포스코라든가 뭐 조선주들 보면은 완벽합니다. 거의 2016년도 거의 뭐 1월부로해서 그 뭐 포스코가 됐든 뭐 삼성 엔지니어링이 됐든 다 바닥을 찍고 올라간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10년 사이클상 오르는 구간이에요. 오르는 구간. 우리가 이제 뭐 정책적이든 기업이든 뭐 국가든 국가 역할도 크죠. 그리고 뭐 특히 기업 역할이 큰데 이런 10년 사이클에 걸렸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잘 이제 뻗어내죠. 시세로 잘 연결을 시켜야 되죠. 근데 이 중심이 이제 삼성전자라고 보는 거죠. 우리가 이때는 이제 트로이카라고 해서 증권건설 뭐 물산 주식들이 많이 가고, 이때는 이제 IMF 이후에 전 종목이 다 올라갔죠. 그 다음에 이때는 이제 소재 산업재로 해서 중국 관련된 뭐 조선철강 기계 화학들이 최고의 절정기를 맞았어요. 그 다음 그 이후는 삼성전자 사이클이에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시장의 8할을 차지한다고 그런 거고, 시장의 절대 권력이 이제 삼성전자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해드린 거죠. 뭐 대세론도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해석하면 됩니다. 지금 4차 산업혁명의 파동이 2016년도부터 시작이 됐어요. 아까 우리가 10년 주글러 파동을 봤죠. 25,000에서 5만원밖에 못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5만원대에서 10만원 혹은 그 이상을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4차 산업의 연장선상에서 결자 해지 논리, 결국은 삼성전자로 시작해서 삼성전자로 끝나야지 끝난다고 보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주가, 삼성전자인데 주가와 실적과의 상관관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2016년도 12월이 이때거든요. 대략 3만 한 6천 원 되는데, 이때 실적이 최악이었어요. 영업이익이 29조였어요. 근데 주가는 이미 바닥을 먼저 치고 많이 올라갔어요. 실적이 안 좋은데도. 그러니까 1파동은 그 악재를 먹고 자라는 거죠. 악재에 의해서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2017년도 11월 달에 주가가 최고점을 치고 박살이 납니다. 거의 1년 동안 빠지는데 2017년도 53조, 2018년도 사상 최고였어요. 58조였어요. 거의 59조. 근데 주가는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주가와 실적과의 상관관계를 보면 실적이 안 좋을 때 주가는 먼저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먼저 오르고 실적이 이미 좋은 걸 확인하고 사게 되면 주가는 빠지는 게 불가피하다고 보는 거죠.
네, 여보세요?
자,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와 한국전력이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냥 참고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조정을 받을 때쯤 되니까 한전이 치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삼성전자와 한국전력은 이제 역상관관계에 있어요. 역상관관계. 그러니까 한전이 오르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조정받는 환경 속에서 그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보는 거죠. 이런 건 좀 그 삼성전자에게는 좀 좋지 않은 시그널이죠. 이런 것도 우리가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이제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패밀리들 봐야 되겠죠. 먼저 이제 SFA반도체. 자, 오늘 이제 마이너스 3% 정도 빠졌는데, 이거는 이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가 조정 이틀째 사자고 그러는데, 조정 3일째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SFA반도체는 상승 3파동에 걸렸다고 그랬어요. 3파동. 3파동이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파동의 연장이라고 있는데, 그 연장파가 보통 3파동에서 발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SFA반도체는 매수 관점으로 보시기 바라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시장 분위기가 안 좋은데도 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는 게 좀 그러네요. 자, 이거는 좀 오늘 좀 많이 빠졌죠. 42,900원인데 제가 보기에는 내일 한 42,000원 전후를 많이 살 수 있다면 제가 보기에는 매수 관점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징후가 지금 조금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어요. 삼성전자가 오늘 또 음봉이 좀 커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수는 조금 보수적으로 하는 게 좀 맞지 않나 싶습니다. 네, 원익 IPS. 원익 IPS도 좀 오늘 많이 빠졌죠. 자, 뭐 그동안 오른 거에 따른 자율 반락 정도로 해석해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원익 IPS도 길게 보면 당연히 사야 되는데 단기적으로는 조금 어려워진 것 같아요. 3만원은 뭐 잘 안 깰 것 같은데요. 하여튼 선취매 차원이라면 3만원 정도 전후에서는 좀 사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이제 바닥에서 turnaround 되는 종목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제가 보기에는 원익 IPS보다 당장은 원익 IPS보다는 원익 머티리얼즈가 좀 낫지 않나 싶습니다. 원익 머티리얼즈도 좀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은 제가 어제 그제 너무 좀 강조를 해드린 것 같은데, 어제 그제 사실 그 일본이 세 가지 품목에 대해서 고순도 불화수소 및 그 세 가지 품목에 대해서 수출을 하겠다 그러면서 크게 밀렸다가 이제 조정을 돌려놓는 모습인데, 어제 저점이 그 14,600원이네요. 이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가격대라고 봐야 돼요. 여기 제가 보기에 여기가 거의 진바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그런 차원으로 그러면 빠질 만큼 빠졌다. 그리고 길게 본다면 이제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겠죠. 이번 IT의 조정은 새로운 파동을 위한 그런 어떤 그 뭐라고 할까요? 필터링 과정 혹은 그 주도주 뭐 변화 과정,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SKC코오롱PI 보죠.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잘 주목해야 돼요. SKC코오롱 어제 조금 우리가 깊이 있게 말씀드렸는데 실적이 굉장히 좋아져요. 지금 35,050원은 끝났는데 내일 마이너스권을 준다면 계속 사더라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Turnaround 되는 게 굉장히, 굉장히 강력한 어떤 모멘텀이라고 봐야 돼요. 이때 저점 이후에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충분히 조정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기술적으로도 준비된 상태고, 그 다음에 앞으로 향후 실적 차원으로도 굉장히 그 논리에 맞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뭐 필요 충분 조건을 갖췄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